자, 이제 제팔십 강 강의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강의에서는 주택임대차보호법, 이것도 여러분들이 민법에서, 특별법에서 배웠던 부분이었죠. 자, 주택임대차보호법에서 이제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자, 주택임대차보호법 적용 범위가 있습니다. 적용 범위는 자, 주거용 건물의 전부 또는 일부의 임대차에 대해서 관해 적용한다. 주거용 건물에 있어서 전부 또는 일부라는데, 자, 일부라고 하는 부분은요. 자, 주거용이 전체적으로 사용하는 부분에서 일부가 주거 외의 목적으로 사용해도 일단은, 어, 적용이 된다, 이렇게 합니다. 근데 일부는 아주 조그만 일부가 아니라 전체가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그 일부, 아주 조그만 일부가 다른 용도로 사용될 때 그것도 적용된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주, 이 주택 임, 임, 어, 임차주택의 일부가 주거 외의 목적으로 사용되는 경우에도 적용되는 부분이고요. 자, 그러면 이때 국민주택기금을 재원으로 하여 저소득층의 무주택자에게 주거생활의 안정을 목적으로 전세 임대주택을 지원하는 법인 있죠. 자, 이때 토지주택공사와 지방공사도 적용됩니다. 자, 어, 여러분들이 이런 그 법인들, 여러분들 뭐 가장 대표적으로 에스에이치공사, 서울 임, 그 공사 있죠? 이런 에스에이치공사라든가 이런 그 뭐 지방공사들이 있습니다. 그런 지방공사들, 임대아파트 운영하죠? 자, 그런 공사들도 마찬가지로 적용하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이런 게 있어요. 지방공사와 토지주택공사와 관련된 부분에서 보면, 어, 이 법인들이 저 주, 토지주택공사나 지방공사 같은 경우 같은 경우는 이 저소득층에 대한 전세임대주택을 지원한다, 이렇게 됐습니다. 이게, 어, 뭐냐면 여러분들이 저기 그 텔레비전에 요즘도 나오는 것 같은데요. 동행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을 거예요. 거기 보면 집이 없어가지고 거의 쫓겨나다시피 하는 그런 부분에 이제 방송에 한번 나오죠. 그러면 이 사람들에게 아주 저렴하게 그 전세임대주택을 어떤 공사가 이제 알선해 주는 거예요. 어, 소개시켜 주는데, 근데 이제 이때 이게, 어, 소위 말하는 뭐냐면, 자, 그 뭡니까? 적자 임대차 사업이에요. 그러니까, 자, 임대인과는 예를 들어서 오천만 원에 정상적으로 임대차를 한 다음에, 자, 이 다시 임차인에게 예를 들어서 오백만 원만 받고 임대차를 하는 이런, 어, 부분들, 이런 사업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런 토지주택공사나 지방공사 이것도 일단은 적용된다. 자, 그 다음에 또 중소기업 기본법에 따른, 자, 중소기업 기본법에 따른 중소기업에 해당하는 법인이 소속 직원의 주거용으로 주택을 임차한 후에 그 법인이 선정한 직원이 해당 주택을 인도받고 주민등록을 마쳤을 때 적용된다 합니다. 자, 그러면 중소기업기본법에 의한 중소기업이 직원을 뭘 하는 거예요? 기숙사 용도로다가 어, 일단 주택을 임차한 다음에 거기다 직원을 들인 거예요. 근데 일반적으로 자, 일반 법인이요. 기숙사 용도로 기숙사 용도로 법인이 임대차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 그 직원이 들어가서 임차인으로서 산다면, 자, 이 주택임대차 보호법의 목적이 뭐냐? 집 없는 서민들을 위한 거예요. 그런데 기, 법인이, 회사가 기숙사 용도로 일단은 집을 임대차 해가지고 거기서 직원이 살고 있다. 그거는 법인이라고 한다면 어떻게 돼요? 일반 회사는 집 없는 서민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자, 이거는 적용되지 않았었어요. 그런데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기숙사를 짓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주변 지역에 어, 단독주택 같은 걸 해가지고 기숙사 용도를 하고 있는데 주택임대차법 적용되지 않아서 불편한 부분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년 전에 이게 새롭게 들어왔던 내용이에요. 그래서 중소기업 기본법에 따른 중소기업도 일단은 이 법을 적용한다. 자, 그러면 일단은 대항력이 있는데요. 대항력은 점유와 주민등록을 마친 때. 자, 대항력이라는 뭐예요? 대항할 수 있다. 누구한테 대항할 수 있는 거예요? 제삼자에게 대항할 수 있는 거죠. 자, 집이 팔렸습니다. 자, 집이 팔렸으면 새로운 집주인이 나오죠. 새로운 집주인이 어떻게 한 거예요? 야, 나, 내가